남미 칠레에서 약 삼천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오세아니아의 폴리네시아 동쪽 끝에 있는 외딴섬을 지나가던 네덜란드의 항해사이자 탐험가인 야코프 로에베인과 그의 선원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는데 그날은 천칠백칠십이 년 부활절이었습니다. 저 멀리 나무는 거의 없고 초원으로 둘러싸인 외딴 섬에 얼굴이 큰 사람 모양의 붉은 모자를 쓴 거대한 석상들이 바닷가에 줄줄이 서 있는 기이한 땅을 보고 조심스럽게 상륙하였습니다. 그가 부활절에 발견했다는 의미로 이스터 섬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 섬은 그 당시 라파누이 큰 섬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황량한 이 섬에 살고 있는 원주민은 약 삼천 명가량이었다고 합니다. 이 섬에 있는 석상은 나중에 조사 결과 부조로 된 상을 포함하면 천 개 이상이고 세워져 있는 석상들은 개수만 무려 팔백팔십칠 개였습니다. 이 석상들의 크기는 대부분 삼 점 오 미터에서 오 점 오 미터 정도이지만 가장 큰 것은 높이가 이십일 미터이고 무게가 구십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세 개의 화산에 의해 태어난 이스터섬은 전체적으로 세모 모양을 하고 있으며 가로 길이는 약 이십사 점 육 킬로미터이고 세로 길이는 십이 점 삼 킬로미터로 전체 면적이 백육십삼 점 육 킬로미터로 울릉도의 이 배보다 조금 큰 작은 섬입니다. 석상들은 여러 군데 흩어져 있으나 대부분이 바닷가 둘레에 세워져 있어서 바다에 배를 타고 쳐다보면 섬의 수호신처럼 보였습니다. 모아이 석상은 탄소연대 측정 결과 천백 년에서 천육백팔십 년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이렇게 작고 고립된 섬에 많은 거대 석상들을 만든 사람들이 누군지, 왜 만들었는지, 무엇 때문에 만들었는지, 섬 중앙 산중턱에 있는 채석장에서 먼 바닷가까지 어떻게 운반했을까? 수많은 미스테리를 양산했습니다. 고대에 사라진 정체불명의 종족이 만들었다는 설, 외계에서 온 지적 외계인이 운반하고 세웠다는 설, 원주민이 외계인과 접촉하여 기술을 배워서 만들었다는 설 등 수많은 추측들이 난무했었지만 과학적 조사 결과 석상의 재질이 제주도의 돌하르방 같은 현무암 재질이어서 조각하기가 쉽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운반 방법도 거석상 윗부분 양쪽과 뒤쪽에 긴 밧줄을 묶고 좌우로 당겼다 놓았다 하며 뒤뚱거리며 걷게 하여 운반했다는 설과 지금은 초원으로 큰 나무 한 폭이 없지만 옛날에는 야자나무를 비롯한 정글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원통나무를 깔고 굴려서 운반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현대에 와서 모아이 상이 밀집되어 있는 장소를 지질 분석해보니 대부분 수원지 근방이어서 물이 귀한 섬지역에 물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세웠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만든 사람들은 천이백오십 년부터 천오백 년 사이 남태평양 폴리네시아에서 배를 타고 건너온 라파누이족에 의해 조각되었다는 게 정설입니다. 이러한 것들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는 것은 원주민들의 문자가 없었고 울창한 숲도 자연 발화나 한때 이만 명이나 거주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원주민들로 인하여 소실되었으며 식인 습관과 질병으로 거의 몰살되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모아이 석상은 살아남은 섬 주민들의 지혜와 예술로 이어지는 오랜 역사를 간직한 보물입니다. 이들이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는지는 아직 미스테리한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석상은 섬 주민들이 잃어버린 문화와 미래를 성찰하는 시간을 준다고도 말합니다. 석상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는지 알 수 없지만 그 놀라운 예술성과 엄청난 크기에서 우리는 그들의 놀랍고도 풍부한 문화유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코프에 의하여 유럽에 알려진 이스트섬은 그 혹독한 환경과 모아이 석상의 쇼킹하고 기이한 모습이 소문나면서 시간이 갈수록 미스테리한 신비와 함께 세계 사람들이 모여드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일부 폴리네시아 사람들이 흘러들어와 그 이후 돌아가지 못하고 고립되어 문명의 발전이 멈춘 상태에서 만들어진 기묘한 문화라는 측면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아이 석상들이 만들어진 시기는 우리나라 고려시대의 말기입니다. 비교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때의 한반도는 이 시기보다 칠팔백 년 전에 벌써 단단한 화강암으로 섬세하게 조각된 많은 거대 석상들이 조성되었습니다. 무게도 육에서 칠 미터만 되어도 백 톤이 넘는 무거운 거석들을 운반하여 목적에 맞게 구현하였습니다. 김해 구산동 고인돌은 삼백오십 톤이나 되는 돌을 운반하여 조성했는데 이때는 기원전 청동기 시대였습니다. 설립 시기와 설립 시기와 목적이 기록에 나타나는 한반도 거석상 세 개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째는 충청남도 논산시 관촉사에 있는 구백육십팔 년부터 제작된 은진 미륵불상으로 높이 십팔 점 일이 미터, 둘레 구 점 구 미터입니다.
둘째, 파주 용미리 쌍석불로 고려 선종 시기에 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높이는 십칠 점 사 미터입니다. 셋째, 안동 이천동의 제비원 석불로 자연 암벽에 신체를 선으로 새기고 머리는 따로 올려놓은 형태인데 높이는 십이 점 삼팔 미터로 고려시대 거석상입니다. 이외에도 한반도에는 불가사의한 장소나 신비스러운 곳에 조성된 석상들이 수도 없이 많지만 그중 예술성이 뛰어난 두 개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째는 대구의 갓바위 불상입니다. 이 석상은 팔공산 꼭대기에 세워져 불가사의한 신비로움을 주는 불상입니다. 높이는 오 점 사팔 미터이고 재질은 화강암으로 신라 선덕여왕 칠 년 육백삼십팔 년에 의현대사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위하여 조성한 미륵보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석굴암 보존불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위적으로 석굴암을 만들어 존치한 석상입니다. 신라시대 칠백오십일 년 경덕왕 십 년에 김대성이 만들었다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석상은 시대를 뛰어넘어 석굴암과 더불어 뛰어난 예술성을 품고 있는 세계의 문화유산으로 모든 사람에게 경외감을 주고 있습니다. 모아이 석상이나 한국 의석상들이 단순한 돌만이 아닌 그곳의 정체성과 역사를 대변하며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온 문화유산의 뜻 깊은 상징으로 간직되어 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함께 체험하고 공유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세계 유산들이 미래에도 교훈을 남기며 계속해서 인류를 감동시키고 놀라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